네, 반갑습니다. 어, 동기유발학기 동영상으로 어, 만나보게 될 대구한의대학교 실내디자인 전공의 정지석 교수라고 합니다. 원래는 뭐 여러분들 얼굴도 같이 보고 이렇게 어, 진행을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어, 문자를 보내드린 바와 같이 동영상을 보시고 어, 도, 어, 전공에 대한 어, 흥미 유발, 그다음 이제 동기부여를 위해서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프로그램의 하나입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네, 보도록 할까요? 아, 요, 요, 그, 강의에서는, 아니, 강의라기보단 여러분들 입학하기도 전인데 강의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 여러분들 그 받으셨을 겁니다. 어, 우편으로 그 작은 스케일 하나하고 그 삼각자 하고 이제 종이를 받으셨을 텐데, 뭐 펜도 보내드리려다가 펜은 다 가지고 계실 것 같아서 일단은 자하고 뭐 스케일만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보고 계시는, 지금 보고 계시는 여러 가지 이 자들이 있는데, 어, 잠깐만요. 아마 요런, 요런 삼각자를 여러분들이 받으셨고, 어, 요런 이제 뭐 분도계, 이제 각도를 나타내는 것도 있고, 뭐 얘들은 보니까 뭐 줄자죠. 줄자. 그리고 나머지 이런 이제 여러 이제 문방구에서 팔 만한 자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받은 그 삼각자에는 삼각자가 이제 두 조죠. 하나는 이렇게 이제 사십오 도로 된 자가 있고, 하나는 육십 도, 삼십 도 이렇게 어, 돼 있는 자, 이제 한 조를 받으셨을 텐데, 어, 여러분들 받으신 이 자에는 뭐가 없냐면은 이런 눈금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눈금들을 어디에서 어, 이렇게 이용을 하냐면은, 여러분들 받으신 조그만한 거 단면이 이렇게 생긴, 아, 제가 이렇게 마우스를 그리려니 굉장히 힘드네요. 네. 요렇게 생긴 삼각 기둥형 요런 이제 스케일을 아마 받으셨을 텐데, 여기 보면은 숫자도 적혀 있고 막 이렇게 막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얘를 이제 스케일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 스케일과 이렇게 두 조가 갔는데, 어, 이 스케일을 보내드린 이유는 실제로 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썼던 이런 이제 자에 있던 눈금들은 사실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열 팽창에 의해서 이 숫자들이, 숫자들이 달라져요. 그래서 어, 이 삼각자들은 선을 그을 때만 써요. 그리고 어, 눈금을 측정할 때는 요 놈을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 놈을 스케일이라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스케일, 스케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스케일이 뭘까요?
먼저 스케일은 요거는 이제 제가 구글에서 제가 잠깐 찾아봤는데, 비늘, 이제 이 비늘 잠깐만요. 어, 포인트를 잠깐 켜고, 어, 일반적인 의미로, 의미로 보면은, 음, 비늘이라고, 어, 사전에 나와요. 어, 나오고, 그 다음에 요 이제 축척이라는 게 이제 우리가 쓰는 그런, 음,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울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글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음, 실제로 음계, 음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음악을 좋아하시고 뭐 피아노 치시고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스케일이라 그러면 이제 음계라고 아마 여러분들이 어, 머릿속에 있지 싶은데, 우리 입장, 우리 입장이라 하면은 이제 건축과 관련된 그런 전공자들은 그냥 스케일은 그냥 축척이에요. 축척. 그렇게 생각들을 합니다. 스케일 모델 요런 거 이제 여러분들 모형을 보시면은 뭐 스케일 몇 대 몇, 몇 대 몇 요런 게 적혀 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는 그냥 뭐 이렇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이제부터는 그 스케일에 여러분들은 굉장히 민감하셔야 된다. 사실은 지금 하고 있는 내용도 굉장히 전문적인 내용 맞아요. 근데 이거를 뭐 많이 그대로 습득을 안 하셔도 되는데, 일단은 알고 그 다음 또 수업 시간에 설명을 들으면 훨씬 또 쉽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자, 여러분들 받으신, 어, 스케일, 네, 요 딱 요런, 요런 모양이죠. 요런 모양인데, 자, 스케일을 많이 써봐도 요런 노란색 붙었는 거는 제가 못 봤어요. 음, 그 뭐 만드는 제조회사의 마음이겠죠. 일반적으로 스케일은, 어, 삼십 센티미터짜리를 보통 많이 써요. 여러분들 받으신 거는 그것의 이분의 일, 그러면 십오 센티미터, 어, 맞습니까? 보내드리고도 제가 기억이 긴가민가한데, 어쨌든 휴대하시기 좋으라고 삼십 센티미터 말고 작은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깜짝 놀라셨죠? 어, 여러분들 보고 이거를 그리라. 아, 절대로 아닙니다. 자, 이게 이제 평면도라는 것인데, 어, 이 평면도는 여러분들이 아마, 어, 일 학기 말 가까이쯤 되면 이 그림들을 아마 따라 그리는 아마 훈련을 아마 하게 될 겁니다. 그럼 이 그림을 왜 보여드리느냐? 뭐 이거는 현관으로 들어와서 화장실로도 가고, 이쪽 방으로도 가고, 여기 가니까 여긴 주방도 보이고, 요렇게는 거실로도 가고, 안방. 보통 이제 안방에 이렇게 화장실이 부속돼 있죠. 그럼 이제 방이 하나 이렇게 더 있습니다. 그럼 방이 지금 몇 개냐면은 하나, 둘, 셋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단순히 어 이거 우리 집이네 뭐 그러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아파트 평면이 다 비슷해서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종이를 나눠 드렸죠. 종이 지금 켄트지 두 장을 아마 나눠 드렸는데 뭐 연습도 하시고 하는데 거기다가 뭐를 그리냐면은 어, 여러분들이 지금 집 전체 말고요. 뭘 그리냐면은 여기 여러분들의 방, 네, 수업 듣다가, 아, 수업이란다 참, 동영상 보다가 깜짝 놀라셨죠? 어, 저는 한 스무 배 정도 더 놀랐습니다. 네, 편집할 줄 알았죠? 네, 편집 안 합니다. 잠시 일시정지 했다가 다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얘기를 하자면, 음, 요거, 요거, 여기, 여기 이제 여러분들 방이라고 생각을 하고, 뭐, 이쪽이 여러분들 방이 될 수도 있겠죠. 그 둘 중에 하나를, 그래서 여기 이제 현관 앞에 방인데, 어, 이렇게 크게 해놓고 보니까 이제 뭔가 이제 눈에 이제 조금씩 이제 들어올 것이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근데 문제는 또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이 정도 길이를 잴 여러분들의 줄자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 이걸 어떻게 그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근데 보통은 이 문의 사이즈는요, 보통은 이제 구백 정도로 얘기를 합니다. 어, 이렇게 이제 구백이라고 얘기를 하는 이 단위는 도대체 뭘까? 단위는 밀리미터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익숙한 것은 미터를 많이 쓰시죠? 근데 우리 그 전공에서는 뭐 밀리미터를 쓰고 보통 이 단위를 생략을 합니다. 그래서 문의 사이즈는 문틀까지 포함해서 일반적으로 구백이다. 그러면 도대체 문짝을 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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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볼 수는 사실 없는 노릇이에요. 그럼 어떻게 잴 것인가? 여러분들한테 드린 뭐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십, 이십, 십오 센티미터인가요? 어쨌든 그 짧은 걸로 이, 이 광활한 이 길이를 재라면은 어떻게 재겠습니까? 못 재요. 그래서, 어, 방법을, 어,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서 있는 키, 뭐 어깨까지의 높이. 오, 이 사람 키가 이천백이 미터 넘습니까? 좀 이상한데. 아, 요, 요 반경까지네요. 반경까지. 자, 높이 한, 뭐, 한 너비는 뭐 천팔백삼십. 보통은 키랑 팔 너비가 이제 같다고 보통은 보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머리 올렸을 때, 뭐 팔짱을 꼈을 때, 이 앉았을 때, 뭐 그 다음에 누웠을 때, 뭐 어떻게 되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다 만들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잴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몸을 이용한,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스로가 뭐가 되냐면 자가 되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자가 된다고 이 방바닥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누워서 팔 뻗어서 이렇게 재느냐? 그건 좀 불가능하죠. 그 좀 보기도 좀 웃기고, 그래서 이렇게는 하지 않고요. 한 뼘이 얼마냐, 손가락 하나의 길이가 얼마냐. 그러니까 이건 좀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발 하나 크기, 발 하나 크기는 이제 맨발로도 될 수가 있을 거고 신발 하나 사이즈 정도도 될 수가 있을 거죠. 그 다음에 좀 약간 멀다, 길다 그러면 한 걸음, 한 보폭이 되겠습니다. 보폭, 보폭. 네, 마우스로 적다 보니까 글자 하나 적는데도 시간이 꽤 오래 걸리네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오른손으로 한 뼘을 이렇게 재면요, 어, 얼마 정도 나오냐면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재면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재보면, 아, 이게 한 육백이나 칠백이나 칠백오십이나 어느 정도 길인지 가구 같은 경우는 쉽게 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공간의 거리를 잴 때는 보통 이제 한 걸음, 요걸 이제 많이 이용을 합니다. 발 하나 크기 오른 거는 좀 더 정확하게는 잴 수는 있는데, 뭐냐면은 만약에 삼십 미터를 잰다. 이거 어떻게 잽니까? 그럼 발로 막 하면은 하다가 까먹고 그래요. 그래서, 어, 디테일, 디테일하게 재는 요 한 뼘, 그 다음에, 어, 넓게 재는 이 보폭, 이 보폭도 넓게 막 힘들여서 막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은 또 힘 조절 안 되면은 거리 달라지거든요. 길이가 달라져요. 그래서 편하게 걸을 때 얼마 정도 되는가, 그 평균치 내면 보통 그 거리가 굉장히 생각보다 정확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체크를 한번 그렇게 한번 하시는 거죠. 자, 이 길이는 그럼 어떻게 재요? 여러분들한테 드린 스케일 있잖아요. 그걸로 몇 개 정도 되는지 자세하게 정확하게 재실 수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자, 여기 보면요. 어, 사 미터를 제가 기준으로 했습니다. 사 미터는 몇 센티미터일까요? 몇 센치? 미터와 센티의 관계는요, 센티미터의 관계는 백 배의 관계입니다. 백 배의 관계. 그래서 얘는 얼마냐면은 얼마? 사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그 말은 일 미터가 백 센티미터란 얘기겠죠? 센티미터와 밀리미터의 관계는 어떻게 됩니까? 또 열 배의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사 미터는 몇 밀리미터가 되냐면은 사천 밀리미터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요거를 이 사 미터를 스케일 일 대 일, 이게 이제 리얼 스케일이라고 얘기를 해요. 실제 스케일이라고 하거든요. 가장 좋은 모형은, 어, 일 대 일 스케일이 가장 좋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는 못하죠. 뭐 방 하나 만드는데 일 대 일 스케일로 만들면 차라리 그냥 방을 하나 만들죠. 그러니까 이 사 미터를 종이에다가 그려야 되겠다 이거예요. 그럼 얼마나 줄여야 될 것인가? 만약에 백분의 일로 하겠다 그러면 슉 가서 이 사천분의 일을 뭐냐면 백분의 일이니까 어떻게 해요? 곱하기 백분의 일을 하면 돼. 그럼 어떻게 돼요? 사천 있고 백을 곱하면은 공 두 개, 공 두 개, 어디 갔나, 어디 갔나? 공 두 개 이렇게 날아가게 되면은 이게 얼마가 나와요? 사십이 나옵니다. 사십. 그럼 이 단위가 뭐라 그랬습니까? 밀리미터잖아요. 사십 밀리미터면 얼마예요? 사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사 미터가 여러분들 스케일 한번 재보세요. 백분의 일로 딱 보면 음, 사 센티미터가 나온다는 얘기고, 자, 밑에 거 이제 오십분의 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사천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를 곱하기 오십분의 일로 딱 곱해요. 그러면은 공, 공 날아가고 오, 팔이 사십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얼마예요? 팔십 밀리미터가 되는 겁니다. 맞죠? 그럼 팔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사 미터를 오십분의 일 스케일을 하게 되면은 얼마로 표시가 된다고요? 팔 센티미터로 표시가 된다. 자, 그러면은 요 이십분의 일은요, 여러분들의 방을 이십분의 일로 도면에다, 어, 종이에다가 그릴 거예요. 그러면 자, 이건 여기다 표시할게요. 사천 곱하기 이십분의 일입니다. 이 세 개 중에는 그림이 제일 커요. 자, 이렇게 공공 날아가고 이, 이, 사 이렇게 하면은 얼마요? 네, 또 문자가 왔습니다.
이백이 됐어요. 그러면 이게 이백 밀리미터니까 이십 센티미터인 거예요. 그러면 사방 이렇게 해서 사 미터, 예를 들어서 삼 점 난리 났습니다. 자, 그래서 진동을 좀 바꿔놓고, 아이고, 이거 뭐. 네, 꼭 이럴 때 문자가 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으면은 요 길이가 얼마나 표시된다고요? 이십 센티미터로 표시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는 이십 센티미터보다 작겠죠? 그러면은 이게, 어, 에이포 용지, 에이포 용지 하나에 이렇게 꽉 차게 들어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있다는 얘기. 근데 여기서, 어, 화면을 좀 깨끗하게 해놓고, 어, 이거 어디 가지? 보자. 지우개. 네. 네, 여러분 오늘 너무 많이 놀라고 있습니다. 아이고, 깜짝 놀랐네요. 자, 근데, 음, 이런, 이렇게 곱하기 곱하기 해가지고 하기가 사실 너무 어렵습니다. 그렇죠. 열심히 지우다가 지금 막 갑자기 전화오고 막 문자오고 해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자, 스케일을 이렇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스케일을 한번 돌려보시면 익숙하게 빨간 줄, 빨간 줄 찾으시면은 백분의 일과 이백분의 일이, 어, 있을 겁니다. 그 이제 대칭으로 돼 있어요. 그 다음에 파란 줄을 찾으시면은 삼백분의 일과 사백분의 일, 사백분의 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검은색, 대개는 이런 색깔들을 쓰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검은색을 보면은 마찬가지 이제 오백분의 일과 육백분의 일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 이 스케일이 왜 이런 숫자로 이루어져 있는가 하면은 여러분들이 축척을, 그러니까, 어, 축소 확대 시킬 때 편하게 이렇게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안 하려고 사실 이런 스케일을 쓰는 거예요. 이 삼각, 삼각 스케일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스케일을 쓰는 법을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아마 쉽게, 어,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맨날 할 때만 쉽게 할 수 있을 거다라고 하니까 마음속으로의 소리가 막 들리죠. 니야 그렇지 이런 식의. 네, 근데, 어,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네, 정말 이거 하나하나, 예.
자, 어떻게 하느냐? 자, 설명 한번 드릴게요. 자, 우리가 그려야 될 거는 이십분의 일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자, 스케일을 딱 꺼내세요. 저도 지금 스케일을 보고 있는데, 자, 이 화면도 동영상으로 같이 보면 좋은데, 어, 네, 어차피 볼 거고 해서 일단 음성만, 네, 얼굴 보면 실망하실까봐. 자, 이십분의 일로 작업하겠다. 그러면요, 여러분들 스케일은 어디 찾냐면은 이백분의 일을 찾습니다. 이백분의 일을 찾으시면요, 어, 이백분의 일의 일과, 어, 이백분의 일과 이십분의 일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공 하나 더 붙었는 거죠. 그럼 공을 하나 떼면 돼요. 그럼 어떻게? 이백분의 일에서 쭉 가서 큰 글자 있는 곳에 가서 어디 가냐면 사십을 찾아서 공을 하나 떼면 사죠. 그쵸? 백분의 일에서 거꾸로 돌려봐. 빨간색에 백분의 일을 찾아봅니다. 그러면 아까 여기 계산했을 때 기억나실란가 모르겠네요. 여기 백분의 일로 했을 때 이 사천을 백으로 나누면 어떻게? 사십 밀리미터가 됐었죠. 그래서 얼마를 표시된다 그랬어요? 사 센티미터라고 했잖아. 요, 네. 그럼 백분의 일에서 여러분들 스케일 보세요. 빨간 거 백분의 일 좌측에, 좌측에 끝에 백분의 일 보시고 일, 이, 삼, 사, 그럼 사 있는 고기만큼 길이를 딱 이 선을 끄시면요, 요게 일반적으로 일 대 일로 보면 사 센티미터지만 여러분들이 백분의 일로 스케일로 보면요, 이게 사 미터가 돼요. 사 미터. 요거 근데 이십분의 일로 그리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게 돌려. 빨간 걸 돌려. 그럼 이백분의 일을 똑바로 보이게 딱 만들어 놓고 쭉 가면은, 어, 여러분들 스케일이 짧아서, 짧아서 거기까지 안 가. 안 가도, 안 가도 이렇게 쭉 이렇게 가시면, 이렇게, 이렇게 좀, 좀 체크해 놓고 딱 가시면은, 쭉 가면은 사십 있는 자리, 그러니까 이십분의 일이니까 공 하나 띄면 이십분의 일이 되고, 사십이 돼 있으니까 공을 하나 떼면 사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가 사 미터야. 그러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맞춰서 선을 닦으면은 계산을 하지 않아도 요게 바로 몇 미터? 사 미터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만약에, 어, 내가 쟀는데 일 점 이 미터야. 일 점 이 미터가 나왔습니다. 그럼 요걸 이십분의 일로 그리겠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백분의 일 스케일을 딱 펴요. 편 다음에 얼마? 십이를 찾으면 되겠죠. 십이를 찾아서 어떻게? 공을 하나 날려야 되니까 공을 하나 빼면 일 점 이가 되겠죠. 그러면 영부터 십이 있는 자리를 쭉 선을 끄면 얘가 이십. 여러분들이, 어, 그 종이에다가 하나에다 이제 그립니다. 그 깨끗하게 그리실 필요 없고요. 프리핸드로 그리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셔가지고 요거를, 어, 우리 삼월 이일 날 우리가 그 간단하게 수업을 하고 오리엔테이션을 하기로 했잖아요. 그날 오셔서 어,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얼굴 보고 뭐 마스크는 끼고 있겠지만 얼굴 보고 인사를 할 수 있는 그날 어쨌든 보고 반갑게 오리엔테이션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과제는 힘들더라도 잘 모르시겠거든 뭐 동영상 다시 한번 쭉 한번 보시고, 네, 중간에 전화 오거나 문자 왔는 거는 스스로 이렇게 알아서 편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나중에 뵙겠습니다.